한국, 예술적인 하늘에서 별들이 밝게 빛나는 아시아 엔터테인먼트의 중심지. 하지만 그 반짝이는 후광 뒤에는 여론을 충격에 빠뜨리는 논란의 여지가 있는 이야기. 은밀한 관계, 스캔들이 있습니다. 뛰어난 실력은 물론 눈부신 미모로 대중을 사로잡았던 여배우들이 이제는 감독, 유부남들과의 파격적인 관계로 비난의 물결에 직면하고 있다. 그들은 누구이며 무엇이 이 스타들을 연예계의 어두운 면으로 끌어들였나요? 우리와 함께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 뒤에 숨은 진실을 알아보세요. 한국 연예계는 종종 화려한 조명과 아름다운 미소 뒤에 숨겨진 복잡한 이야기를 품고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때때로 예상치 못한 논란이 있다. 오늘 우리는 배우 하나경, 1986년 5월 6일 출생에 대해 이야기하려 한다. 그녀는 영화와 드라마에서의 연기력으로 주목받았지만 최근 그녀의 개인사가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되었다. 대중의 사랑을 받던 그녀가 어떤 사건으로 인해 주목받았는지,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를 살펴보자. 하나경은 2005년 영화 별표 별표 조선 경찰, 초전 폴리스, 별표 별표로 연예계에 데뷔했다. 그녀는 그 당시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강렬한 존재감과 뛰어난 연기력으로 주목받았다. 이어서 드라마 대왕의 꿈, The King of Legend, 대통령, The President 등 여러 작품에 출연하며 연기자로서 입지를 다졌다. 하지만 그녀는 단지 일반적인 드라마 배우로 머무르지 않았다. 하나경은 영화 별표 별표 뷰가 좋은 집, House with a Nice View, 별표 별표과 레슬링, 레슬링 등 일부 18+ 영화에 출연하며 새로운 도전을 시도했다. 그녀의 용감한 선택은 관객들에게 신선함을 주었고 연기 스펙트럼이 넓다는 평가를 받았다. 하나경의 이름이 다시 한번 대중의 입에 오르내리게 된 것은 연기 때문이 아니었다. 2023년 그녀는 한 기혼 남성과의 관계로 인해 법적 소송에 휘말리며 논란의 중심에 섰다. 하나경은 2021년 12월 부산의 한 유흥업소에서 해당 남성을 처음 만났다. 이후 2022년 1월부터 두 사람은 본격적인 연인 관계를 시작했다. 문제는 이 남성이 이미 결혼한 상태였다는 점이었다. 그들의 관계는 계속 깊어졌고 2022년 4월 베트남으로 여행을 다녀오며 더욱 가까워졌다. 그러나 여행 후 하나경은 자신이 임신했음을 알게 되었다. 이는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다. 문제가 본격적으로 불거진 것은 남성의 아내가 상황을 알게 되면서였다. 그녀는 하나경을 상대로 정신적 피해를 주장하며 부산법원에 소송을 제기했다. 법원은 2023년 하나경에게 1,500만 원의 배상 판결을 내렸다. 이 사건은 언론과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고 하나경의 이미지는 큰 타격을 입었다. 이 사건은 한국 사회에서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일부는 하나경의 선택을 비판하며 그녀가 남의 가정을 파괴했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또 다른 일부는 그녀의 상황에 동정심을 표하며 한 사람의 실수를 이렇게까지 공격할 필요가 있는가? 라는 의견을 내놓았다. 하나경이 단순히 연애를 한 것이 아니라 기혼자와의 관계에 휘말렸다는 점은 그녀를 옹호하기 어렵게 만들었다. 특히 한국 사회는 전통적인 가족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그녀는 대중과 언론으로부터 큰 비난을 받았다. 반면 일부 팬들은 하나경이 단순한 실수를 저질렀을 뿐이며 그녀를 비난하는 것은 지나치다고 주장했다. 그녀도 인간일 뿐이라는 의견과 함께 그녀가 다시 일어설 기회를 줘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왔다. 논란 이후 하나경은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 그녀는 소셜미디어를 비롯한 모든 플랫폼에서 침묵을 유지하며 자신을 둘러싼 소문에 대해 어떠한 공식 입장도 발표하지 않았다. 한국 연예계는 종종 스캔들로 가득 차 있다. 하지만 하나경의 사건은 단순한 스캔들을 넘어 대중이 연예인의 사생활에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남았다. 연예인은 공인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들의 사생활은 종종 대중의 도마 위에 오르곤 한다. 하지만 그로 인해 연예인이 겪는 고통과 상처는 과연 정당한 것일까? 지금 하나경은 침묵 속에서 자신의 길을 다시 찾고 있을지도 모른다. 대중의 사랑과 비난을 동시에 경험한 그녀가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할지, 그리고 다시 한번 배우로서 무대에 설 수 있을지는 미지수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점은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생각할 거리를 남겼다는 것이다. 한국 영화계를 대표하는 배우로서 김민혜, 1982년 3월 1일 출생, 는 자신의 연기력과 독창적인 작품 선택으로 큰 주목을 받았다. 하지만 그녀의 이름은 작품 외적인 논란으로도 기억되고 있다. 그녀는 뛰어난 연기력으로 한국과 국제 무대에서 인정받았지만 한 감독과의 논란 속 관계로 인해 큰 대가를 치러야 했다. 김민희의 빛나는 경력과 그늘진 사생활을 통해 그녀의 복잡한 이야기를 살펴보자. 김민희는 고등학교 시절 모델로 활동을 시작하며 대중의 눈에 띄었다. 그녀는 10대 잡지의 표지를 장식하며 트렌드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이후 그녀는 드라마 학교 2, 스쿨 2, 1999-2000로 연기자로 데뷔하며 배우로서의 경력을 쌓아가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단순히 미모로 주목받았던 김민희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진정한 연기력으로 인정받기 시작했다. 그녀의 연기는 영화 헬캐츠, 헬캐츠, 2008 헬플리스, 헬플러스, 2012. 그리고 연애의 온도, Very Ordinary Couple, 2013에서 두각을 나타냈다. 그녀는 특히 섬세한 감정 연기와 독특한 캐릭터 표현으로 관객과 평론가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김민희의 경력에서 가장 큰 전환점은 박찬욱 감독의 영화 아가씨, 더 핸드메이던, 2016였다. 그녀는 영화에서 히데코라는 복잡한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전 세계 영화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이 작품은 칸 영화제 경쟁 부문에 초청되었으며 그녀의 이름을 국제적으로 알리는 계기가 되었다. 이후 그녀는 홍상수 감독의 영화 밤의 해변에서 혼자, On the Beach at Night Alone, 2017로 베를린 영화제 은곰상을 수상하며 연기자로서 정점을 찍었다. 이 수상은 그녀가 단순한 스타가 아닌 진정한 배우임을 입증한 순간이었다. 김민희의 경력은 찬란했지만 그녀의 사생활은 2016년부터 엄청난 논란의 중심에 섰다. 그녀가 영화 별표 별표 지금은 맞고 그때는 틀리다, Right Now, Wrong Then, 별표 별표를 통해 만난 홍상수 감독과 연인 관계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부터다. 홍상수 감독은 당시 이미 결혼한 상태로 두 사람의 관계는 한국 사회에서 큰 파장을 일으켰다. 김민희는 결혼을 깬 사람이라는 비난을 받으며 대중의 질타를 받았다. 2017년 두 사람은 공식 석상에서 관계를 인정하며 더욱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김민희는 홍상수 감독과의 관계에 대해 진정한 사랑이라고 표현하며 이에 대한 비난을 감수할 의사를 밝혔다. 하지만 이 발언은 대중의 분노를 더욱 부채질했다. 김민희의 논란은 단순히 사생활 문제를 넘어 그녀의 경력과 사회적 이미지를 송두리째 바꿔놓았다. 한국 사회는 전통적인 가치관과 가족 중심 문화를 중요하게 여긴다. 김민희의 행보는 이러한 사회적 규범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것으로 비쳤고 그녀는 가정 파괴자라는 낙인이 찍혔다. 논란 이후 김민희는 광고 계약을 잃었고 영화 및 방송 출연 요청도 급감했다. 그녀는 스스로 한국 연예계를 떠나 홍상수 감독의 영화 작업에만 집중하게 되었다. 논란 이후 김민희는 대중과의 소통을 끊고 조용히 지냈다. 그녀는 홍상수 감독과 함께 독립영화 작업에 몰두하며 새로운 길을 모색하고 있다. 이 과정에서 그녀는 상업영화와 대중적 인기보다는 예술적 완성도에 집중하고 있다. 김민희는 논란 속에서도 뛰어난 연기력과 독창적인 작품 선택으로 여전히 주목받고 있다. 그녀는 대중의 사랑을 잃었을지 모르지만 그녀만의 방식으로 자신을 표현하고 있다. 김민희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캔들이 아닌 한 연예인의 삶과 사랑, 그리고 그 대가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다. 그녀의 선택이 옳았는지는 여전히 논쟁거리지만 그녀가 남긴 작품들은 예술적 가치로 기억될 것이다. 하나경과 김민희의 이야기는 한국 연예계의 이면을 보여준다. 그들은 모두 화려한 스타였지만 인간으로서의 실수와 선택이 대중의 잣대로 평가받았다. 이 두 배우의 삶은 우리에게 연예인도 결국 우리와 같은 인간임을 상기시킨다. 그들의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지 알 수 없지만 두 사람 모두 자신만의 길을 찾기를 바라며 우리는 그들이 남긴 이야기와 작품을 통해 많은 교훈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